작은 국밥집, 한 여자가 테이블을 닦습니다. 남루한 차림의 남자가 들어옵니다. 낡은 옷, 헝클어진 머리.
라면 하나만 주세요.
여자는 남자 얼굴을 보는 순간 멈춥니다. 숨이 막힙니다. 진수 씨? 남자도 알아보고 고개를 숙입니다. 십 년 전 그는 그녀의 남편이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영상이 이어집니다. 임신 칠 개월이었던 소희. 남편은 회사 후배와 바람났습니다.
미안해. 더 이상 못 참겠어. 나 사랑하는 사람 생겼어.
임신한 아내를 두고 떠났습니다. 소희는 혼자 아이를 낳았고 십 년간 이 국밥집을 운영하며 버텼습니다. 뭐 하러 왔어요?
소희야, 미안해. 그 여자랑은 삼 년 만에 헤어졌어. 사업도 망했고, 이제 아무것도 없어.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정말 후회하고 있어.
십 년 전 혼자 진통을 겪으며 아이를 낳던 날, 밤마다 아이를 안고 울던 날들. 식당 문이 열립니다. 정장 차림 남자가 웃으며 들어옵니다.
여보, 일 끝났어? 애 데리러 가야지.
소희는 미소 짓습니다. 응, 곧 갈게.
엄마, 오늘 학교에서 상 받았어.
소희는 아이를 안습니다. 아홉 살 딸, 혼자 키운 아이. 소희는 진수에게 조용히 말합니다. 진수 씨, 십 년 전 당신이 날 버렸을 때 난 죽고 싶었어요. 매일 밤 아이 안고 울면서 당신을 원망했어요. 하지만 이제 난 행복해요. 당신 없이도, 아니, 당신이 없어서 더 행복해요. 이제 우리 인생에서 나가주세요. 다시는 나타나지 마세요. 새 남편이 어깨를 감쌉니다.
가자, 여보. 우리 딸 상 받은 거 축하해줘야지.
진수는 홀로 남아 주저앉습니다. 그제야 깨닫습니다. 자신이 버린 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. 소희는 더 이상 그를 기다리지 않습니다. 바람 피운 남편을 용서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당신은 더 나은 삶을 살 자격이 있으니까요.